오늘도 이렇게 청명하게 시작을 합니다. 선크림을 발랐고 이제 운동하러 가볼까요? 45분까지만 탄 거예요. 이렇게 기록을. 이거는 아라카르트를 주문할 수 있는 메뉴들. 프렌치 토스트인데 위에 달고나예요. 먹었는데 완전 달고나 맛인 거야. 멜론하고 커피 다 마셨고 워터멜론 주스랑 그 이름도 유명한 우육탕면입니다. 이건 다진 돼지고기가 올라간 치킨 스프인데요. 새우도 들어가 있고 국물 맛이, 면은 에그 누들. 오, 완전 깔끔해. 맛있어. 오늘의 OOTD입니다. 오늘은 나가서 국부박물원 거기로 지금 택시 타고 바로 갈까 봐요. 거기 구경하고 101 쪽으로 갈 거예요. 자, 가보십시다. 호텔에서 택시 타고 고궁으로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입구가 적힌 대로 들어가야 돼서 입구로 가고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입장료는 이렇고 한국어, 내국인 할인이고 일반권, 인원수 하면 되고 발권을 하고 2층에 오디오 가이드 빌리려고요.
6,500여 점의 전시 작품이 있다고 하니 천천히 한번 둘러봅시다, 우리.
어떻게 그 시절에 이런 생각을 했을까? 남방천왕이라고 합니다. 갤러리 이 한 공간 전체를 이렇게 아트로 해놨어요.
관람하면서 다시 느낀 건데 색과 문양, 패턴이 화려한 것들은 대부분 청나라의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이곳은 2층의 상점인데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을 기념품으로 만들어둔 곳이라 여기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중국의 유명한 동파육을 형상화한 돌인데요. 육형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배추 위에 살아있는 듯 여치를 조각해 놓은 취옥백채. 이 두 작품을 이번엔 다 볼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
대부분 유명하니까 많이들 오시죠. 근데 진짜 아름답게 잘 해놨다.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뒤에. 오는 길도 진짜 예쁘고. 이제 101 타워로 왔습니다. 여기가 101 타워죠. 안 보여. 1층에 들어와서 예약하면 됩니다. 우선 simplekaffa를 가려면 60층으로 가서 거기서 반대편 엘리베이터로 트랜스퍼를 해야 돼요. 88층으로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스카이 다이닝이라고 돼 있는. 여기서 안내를 받고 들어갑니다. simplekaffa로 들어왔어요. 와, 구름이 완전 환상적이다. 여기가 8만 원 정도의 좌석인 것 같아요. 전망은 이 정도 나와요. 내가 주문한 따뜻한 라떼? 라떼 양 뭐야? 엄청 많은데? 그리고 카스테라의 나라니까 이건 게이샤 아이스로 주문했어요. 엄청 연한데? 보리차 같다.
창가 좌석은 온라인에서 미리 예매를 통해서 이용 가능한데요. 하나로 대략 8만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석양 질 때는 아주 멋지다니 그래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카파에서 나와서 로비 라운지에 있는 view. 와, 아찔하다.
길 건너서 가봅시다. 이게 브리즈에서 벨라비타로 가는 백화점 방면인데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 되게 많고 푸드코트도 막 열리고 그러네요. 여기 지금 파크하얏트랑 안다즈가 들어오고 있어요. 한참 공사 중이네요. 싱글이 있고 더블컵이 있어요. 싱글컵에 밀크예요. 이게 약간 톤이 달라요. 버터도 많이 들어가고 엄청 고소하고 부드러울 것 같아요. 미츠코시의 바샤가 들어오네요. 난 지금 옷 입는 걸 보고 있었어. 여기가 벨라비타 백화점입니다. 진짜 초록초록하죠? 여기 오려고 왔습니다. 유명하더라고요. 들어서면 이런 분위기. 대만 와서 느낀 건데 커피의 종류가 진짜 많아요. 독특한 커피도 많고 특히 앞쪽에 보면 summer signature 메뉴들 중에는 차랑 variation한 게 많아가지고 pour-over는 만델링으로 주문했고 이거는 black sugar 라떼. 지금 당이 필요한 시간이니까 머리가 좀 귀신 같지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건 black sugar 흑당. 이건 만델링. 내가 느낄 때 대만 커피는 뭔가 강하게 오는 아로마가 없달까? 그리고 얼음을 너무 이렇게 조그마한 얼음들을 많이 넣어가지고 커피의 향이나 맛을 좀 해치는 것 같아요. 나는 그게 조금 아쉬워. 아까 simplekaffa 왔을 때도 얼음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향이 좀 그랬는데 일반적인 내가 마셨던 만델링보다는 조금 연하고 아로마도 더 약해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하다. 이걸 straw 거꾸로 했어? 역시 흑당. 근데 커피가 너무 연하니까 라떼 맛이 우유 맛이 너무 강하게 나. 그러니까 커피 향이 잘 안 나고. 101에 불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만다린 타이페이는 무스 케이크를 잘하는 것 같아요.
안에 커스터드, 찹쌀 도넛, 납작 복숭아를 사왔습니다. 아까 백화점 마켓에 갔는데 있더라고요. 색깔이나 냄새는 굉장히 맛있거든요. 농약 냄새도 나고. <laughs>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달아. 한 4분에서 5분 정도는 심박수가 충분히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고 내려오는 게 좋아요. 운동 끝내고 아침 먹으러 왔어요. 이거 홍콩 스타일의 칵테일 반, 그 다음에 pain au chocolat. 주스는 대만 tea랑 디톡스. 다크서클. 그냥 대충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끝! 끝! 오늘의 OOTD. 이 top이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오늘 오전에도 일어나자마자 운동을 하고 왔죠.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열일을 합니다. 구름 봐요. 지금 호텔에서 나와서 호텔 근처에 도보로 한 5분에서 7분 거리에 oasiscoffee라고 있거든요. 오늘은 거기 투어를 좀 해보려고요. 나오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날씨운이 좋기는 한 것 같아. 너무 예쁩니다. 대만 거리도 굉장히 깨끗해가지고 다니는 매력이 있습니다. 오아시스 카페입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입구에 길목에 들어서면 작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입간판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오늘 two-day drip이라 그래서 약간 dark하다길래 주문을 해봤습니다. 에콰도르네요. 산미도 좋고 맛있다. 엄청 가볍고 약간 차 마시는 것 같은데 산미가 있어요. 약간 카카오 향도 나고 호두, 너트 맛도 나고. 라떼도 한 잔 주문했는데 이거는 medium roast라고 했거든요. 근데 색이 굉장히 좋네요. 점심이 예약되어 있어서 점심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방금 오아시스 커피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택시 타고 101 근처거든요. 국제무역센터로 갈 거예요.
It's been too long to just pick up the phone. But I can't help but feeling so lonely. Yeah. On a Friday night. Yeah. So and so.